신동진의 닥터밥상 한의사 신동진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발견을 했습니다. 여러분, 잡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과연 신동진이 어떤 것을 이용해서 당면을 대체했느냐. 아, 여러분, 유레카입니다. 유레카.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건 그거죠. 과연 당뇨가 있는 분들도, 비만한 사람도 먹을 수 있는 당면이 과연 무엇이냐. 그 당면의 재료 바로 이것! 여러분, 이렇게 딱 보셨을 때 이게 뭔지 아시겠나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먹어볼까요? 오독오독오독 오독오독 오독오독. 여러분, 이게 천사채입니다. 천사채. 천사채는 알긴산이라고 하는 성분인데요. 다시마 미역에 있는 식이섬유 성분이거든요. 그걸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천사채. 왜 횟집에서 밑바닥에다 깔고 이렇게 회 얹어주는 그 천사채. 아이, 그걸 어떻게 먹어? 여러분, 천사채 그냥 이 상태로 저는 마요네즈 넣고 야채 좀 썰어가지고 이렇게 무쳐서 내면 어우, 얼마나 맛있다고요. 저 천사채 좋아하는데 글쎄 이 천사채가 당면으로 바뀝니다. 지금 그 방법, 그 비법 확인하러 가시죠. 자, 물이 팔팔팔팔 끓고 있는데요. 줄인 상태에서 천사채를 넣어줄 거예요. 천사채 이게 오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 자, 뜨거운 물에 넣고 이렇게 흔들어 주시는데요. 끓어오르고 나면 그때 넣어줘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포인트예요. 끓는 물에 넣었는데 아직 이렇게 덩어리로 막 움직이잖아요. 아우, 이렇게 뽀득뽀득한 게, 뻣뻣한 것이 어떻게 당면처럼 될까 궁금하시잖아요. 과연 될까? 됩니다. 자, 물이 끓어오르려고 하거든요. 이때 필요한 거 뭐? 바로 마법의 가루. 마법의 가루입니다. 우선 넣고 변하는 거 보고 정체를 알려드릴게요. 자, 두 스푼이거든요. 두 스푼. 아, 끓어오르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이 가루 넣으신 다음에 계속 이렇게 저어 주셔야 돼요. 이미 지금 제가 젓는 거 보면 얘가 풀어졌구나 하는 거 느껴지시죠? 아까는 이렇게 젓지도 못했잖아요. 뭉쳐가지고. 자, 이 마법의 가루는요, 바로 정체가 무엇이냐? 베이킹소다입니다. 끓는 물에 천사채를 넣고 베이킹소다를 넣어주면 천사채가 완전 천사로 변합니다. 부들부들한 천사로 변하거든요. 베이킹소다 넣으시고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베이킹소다 넣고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면 전부 다 풀처럼 변해요. 시간 딱 지켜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서 부드러운 정도를 딱 맞춰서 어, 요 정도면 되겠다 할 때 끄시면 되거든요. 어우, 벌써, 어, 벌써, 어우, 이거 봐요. 엄청 부드러워졌죠? 음, 됐어요, 됐어. 자, 찬물로 바로 직행. 자, 어우, 딱! 어우, 이 느낌. 완전 천사채가 아니야, 이건. 오우. 자, 찬물에 충분히 헹궈 주시고요. 우선 천사채를 조금 간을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간장하고 다진 마늘 먼저 넣고요. 넣어주시고, 그리고 참기름 넣고요. 제가 잘 쓰는 단맛을 내기 위해 알룰로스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후추 약간 양 넣고 그냥 섞어주시면 돼요. 우선은 천사채에 간이 벨 정도의 양만 천사채하고 같이 섞어 놓겠습니다. 자, 간장 양념을 자, 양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벌써 어우, 이 느낌이 다르죠. 어우, 이게 손에 잡히는 느낌도 탱글탱글 탱글탱글. 이건 진짜 어우, 누가 이게 천사채냐 생각할 정도로 어우. 자, 그 다음에 아, 돼지고기 준비했고요. 돼지고기는 밑간 해가지고 준비해 놨거든요. 각종 야채들 있잖아요. 저는 양파, 당근, 그리고 파프리카 준비를 했는데 요거 볶고 목이버섯 준비해 놨어요. 자, 우선 양파를 볶아주겠습니다. 자, 준비되어 있던 천사채 넣고요. 그 다음에 목이버섯 준비해 놨거든요. 자, 목이버섯 넣고 나머지 채소들 다 넣어주겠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익었어요.
잡채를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야, 이게, 이게, 아, 그냥 봐도 이게 잡채지. 그죠? 야, 이거 잡채구만. 그냥 진짜 잡채구만. 요 정도. 아우, 요 정도면 충분. 아, 윤기가 자르르르르. 게다가 칼로리는 제로에 가깝습니다. 자, 됐습니다. 완성! 천사채를 이용한 잡채 먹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천사채만, 네, 천사채만 골라서, 음, 오, 야, 정말 당면 정말 잘 익혔을 때 그 탱글탱글한 그 느낌이잖아요. 너무 풀어진 그런 당면, 흐느글거리는 당면 말고 탱글탱글한 당면. 오, 와우. 오, 와우. 오. 여러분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음. 야, 이 유레카, 유레카, 유레카. 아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유레카라고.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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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금 당장 천사채 구입하십시오. 천사채가 여러분들을 자유롭게 할 겁니다. 천사채 당면 대성공!